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친해영 TV입니다. 사피엔스 직독직해 오늘 604번째 시간이고요. 잘 아시다시피 총 466쪽인데 지금 455쪽이니까 총 11쪽 남았습니다. 11쪽 남았습니다. 여기까지 와서 보니까 뿌듯하고 감격스럽기도 하고요. 또 마친다고 하니까 아쉬운 느낌도 듭니다. 그래서 다음 번역해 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Wimpy Kid Diary 여러 권이 있는데 그것을 완독하고 싶은 생각도 있고, 또 말씀하신 호모데우스, 유발 하라리의 다음 버전 호모데우스 생각도 있고, 또 너무너무도 유명한 우리 한국인에게 대단히 유명한 책 정의란 무엇인가에 대한 생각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선택을 해놓으면 또 오랫동안 그것과 씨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좋은 책을 잘 선택해서 하려고 고려 중에 있습니다. 혹시 여기에 대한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 또는 저 유튜브 채널에 커뮤니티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참고하고 또 댓글도 남겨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At present, these bionic arms are a poor replacement for our organic originals, but they have the potential for unlimited development.
At present는 뭐 these days, today 뭐 비슷하죠. 현재, 현재. These bionic arms, 이러한 생체공학적 팔은 are입니다. A poor, 약간 가난한 또는 조금 비참한 또는 약한 또는 아직 부족한 대체물이다. 부족한 대체물입니다. For our organic originals, 우리의 생체적 original, original은 원래, 원래 우리 것이죠. 원래 우리의 유기적 팔에 비해서 그 대체물은 poor합니다. 이런 뜻이죠. poor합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즉 bionic arms들은 have, 가지고 있습니다. A potential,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unlimited development, limit는 한계 있는, unlimited니까 무한한 발전 가능성 이런 뜻이죠. 예. 그래서 무한한 발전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At present, these bionic arms are a poor replacement for our organic originals, but they have the potential for unlimited development.
다음 문장입니다.
Bionic arms, for example, can be made far more powerful than their organic kin, making even a boxing champion feel like a weakling.
네, Bionic arms, 생체 공학적 팔은 예를 들어서 can be made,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Far more, 훨씬 더, powerful, 훨씬 더 강력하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뭐뭐보다 than, 뭐뭐보다 our organic kin, 우리의 organic, 원래, 우리의 원래 kin보다, 네. Kin은 본래 동족 이런 뜻이 있지만 여기서는 동류, 같은 것 이런 뜻입니다. 우리의 원래 생체적 kin, 동류. 그러니까 이 얘기는 우리의 원래 팔보다 이렇게 번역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의 원래 팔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만들어질 수 있고 만듭니다. Making. 이 본래 동사죠. 동사, 여기선 동사는 아니지만 동사로 쳐볼게요. Even a boxing champion. Boxing, 복싱, 권투 챔피언을 만들기조차 한다. Feel like, 같이 느끼는, weakling. Weakling은 약한, 예. Feel like a weakling은 약자처럼 느껴지다 이런 뜻입니다. 약자처럼 느껴지다. 권투 챔피언이 약자처럼 느껴지게 만들기조차 하는 이런 뜻입니다. 네.
Bionic arms, for example, can be made far more powerful than their organic kin, making even a boxing champion feel like a weakling.
그러니까 얼마나 센 거예요. 영화에도 가끔 나오잖아요. 사이보그. 네. 다음입니다.
Moreover, bionic arms have the advantage that they can be replaced every few years, or detached from the body and operated at a distance.
Moreover, 이건 더구나 이런 뜻이죠. 더군다나 bionic arms, 생체공학적 팔은 have, 가지고 있습니다. 뭐를? Advantage, 이점을 갖고 있습니다. 어떤 이점? 딱, 딱 나오죠. That blah blah. 그것들이, 그것 생체공학적 팔이 can be replaced, 대체될 수도 있습니다. 매 몇 년, 몇 년에 한 번씩 그런 뜻이죠. 혹은 detach는 떼다 그런 뜻입니다. Detach, 뗄 수도 떼어질 수도 있습니다. 몸으로부터 분리해낼 수도 있고 operate, 작동할 수도 있습니다. 뭐 at a distance, 원거리에서 원격으로 작동시킬 수도 있습니다. 네, 놀랍죠?
Moreover, bionic arms have the advantage that they can be replaced every few years, or detached from the body and operated at a distance.
네, 단어 좀 보겠습니다. 막 희망이 막 샘솟아 오르죠. 우려도 있는 반면에, 네. Poor replacement는 대체물로서 부족한 것, 이렇게 번역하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This fake leather, 이 가짜 가죽은, 즉 인조 가죽은, 예, 인조 가죽, 예, 이럴 때 인공 artificial이라고 안 쓰고 fake라고 씁니다. 가짜 가죽, 인조 가죽, 가짜 가죽, 인조 가죽은 is입니다. A poor replacement, 예, 뭐예요? 대체물로서는 부족합니다. 즉 진짜보다는 영 현찮다 이런 얘기입니다. For the real thing, 진짜 것을 대체, replacement가 for와 함께 어울립니다. 이렇게. 네. 다음 potential for는 뭐뭐의 잠재력이 있다. The new system, 그 새로운 시스템은, 체계는 has, 가지고 있다. 무엇을? Great potential, 엄청 큰 성장 잠재력을, for growth, 성장 잠재력을 갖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 organic kin 그러면 유기적인 같은 거. 유기적인 같은 거니까 아까 얘기 팔 얘기 있으면 팔, 다리 얘기 있으면 다리, 이렇게 동류 이런 뜻인가? 동류, kin, 네, 동류.
His robotic hand, 그의 로봇 손은 is입니다. Stronger, 더 셉니다. Than, 뭐뭐보다, its organic kin보다, organic, 원래 생체적 손보다 보다 더 셉니다. 네, 놀랍죠. 그 다음 feel like a weakling. 그러면 weakling 그러면 약자입니다. 약자, 약한 사람, 병약한 사람, 약골, weakling. 그러니까 한 weakling처럼 느낀다. 그러니까 약자처럼 느낀다 이런 뜻이죠. Weakling. 예. Next to her strength. 그 여자의 힘의 옆에서, 그 여자의 힘 옆에서, 그 여자의 힘 있는 그 여자의 옆에 있으면 이런 뜻이죠. 나는 느낍니다. Feel like a weakling. 약자처럼 느껴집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Detach는 detach, 태의 액센트가 있죠. Detach는 떼다, 분리하다. The lens, 그 렌즈는 카메라 렌즈, 그 다음에 우리 안경 대신 안경의 렌즈 다 되는 거죠. Can be detached, 분리될 수 있다. 분리될 수 있다. From camera body, 카메라 본체로부터 떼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at the distance는 멀리 떨어져서, 즉 원격으로. The drone, 그 비행 드론은 can be controlled, 통제, 조정될 수 있다. At a distance, 원격으로. 이렇게. 네, 다음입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Scientists at Duke University in North Carolina have recently demonstrated this with rhesus monkeys whose brains have been implanted with electrodes.
네. 자, scientist, 과학자들, 과학자들인데 딱 at 장소죠. Duke University, 듀크 대학의 과학자들 이렇게 뒤에서 꾸며졌습니다. In North Carolina, 북캐롤라이나 주에 있는 이것도 또 뒤에서 과학자들이 꾸며졌습니다. Have recently demonstrated, 이런 것을 입증했습니다. Demonstrate, 입증하다, 완료죠. 입증했습니다. 최근에 이것은 하나의 삽입구 형태죠. 삽입 부사입니다.
최근에 입증했다. 이것 this를 앞에 페이지에서 얘기한 이것을 입증했습니다. With 가지고 어떤 걸 가지고 입증했냐면 with rhesus monkeys, rhesus monkey를 가지고 실험용 원숭이라고 합니다. 이거 붉은 털 원숭이인데 이 붉은 털 원숭이가 실험용 원숭이라고 합니다. 실험용 원숭이를 가지고 이것을 입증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의 뇌는, 그 실험용 원숭이의 뇌는 blah blah입니다. 뇌는 have been implanted with 이식된, 그 다음에 electrodes라고 하는 것은 전극입니다. 전극. 전극을 이식한, 뇌에다가 전극을 이식한, 원숭이의 뇌에다가 전극을 이식해서 이것을 입증했다, 이런 뜻입니다. 무시무시한 일이죠. 네.
Scientists at Duke University in North Carolina have recently demonstrated this with rhesus monkeys whose brains have been implanted with electrodes.
Electrodes 다음 들어보시겠습니다.
The electrodes gather signals from the brain and transmit them to external devices.
The electrodes, 그 전극은 gather, 모읍니다. 뭐를? 신호를 누구로부터? From the brain, 뇌로부터 그 신호를 모으고 transmit, 전달합니다. 전달합니다. 그것들을 누구에게? 외부 장치에 전달합니다. How.
The electrodes gather signals from the brain and transmit them to external devices.
다음입니다.
The monkeys have been trained to control detached bionic arms and legs through thought alone.
The monkeys, 그 원숭이, 원숭이, rhesus 원숭이들은 have been trained, 훈련되었습니다. 뭐 하도록? 통제하도록.
통제하도록 무엇을? Detached bionic arms, detached 떼어낸 생체, 분리된 생체 팔과 다리를 조정하도록 훈련되었습니다. 통해서, 뭘 통해서? 생각만으로. Through thought only, 생각만으로 조정하도록 훈련되었다 이겁니다. 그 원숭이들이.
The monkeys have been trained to control detached bionic arms and legs through thought alone.
네. 어떤 결과가 일어날까요? 다음 문장입니다.
One monkey, named Aurora, learned to thought control a detached bionic arm while simultaneously moving her two organic arms.
One monkey, 그 중에 한 원숭이는 named Aurora, 오로라라고 이름 지어준 그 중에 한 원숭이는 learned, 배웠습니다. 생각 통제법을 배웠습니다. A detached bionic arm. 생각 통제를 하게 됐다. 떼어낸 생체 팔을 생각으로 통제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떼어낸 그 팔을 생각으로 통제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건 동사형으로 쓴 겁니다. While 뭐뭐 하는 동안, 하면서, simultaneously 동시적으로 움직이면서 그녀의 두 개의 원래 팔, 생체 유기체적 팔을 움직이면서, 동시에 움직이는 동시에 그 분리된 생체 팔에 대한 조종하는 법을 배웠다 이겁니다. 네. Moving도 본래는 동사였었죠. 그녀의 두 개의 원래 생체 팔을 동시에 움직이면서 네.
One monkey, named Aurora, learned to thought control a detached bionic arm while simultaneously moving her two organic arms.
네, 또 다음이 궁금해지는데요. 우선 단어 보겠습니다. Implant electrodes. 자, 전극을 이식하다. 이식하다. Electrodes. Electrodes. 네.
Scientists, 과학자들은 implanted, 이식했다, 전극을 뭐 하기 위해서? 측정하기 위해서. Measure, 측정하기 위해서. 뭐? Brain activity, 뇌의 활동성을, 뇌의 활동을, 예, 뇌 활동을 측정하기 위해서 전극을 이식했다, 심어놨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gather signals, 시그널을 모으다, 신호를 모으는 겁니다. The device, 그 장치는 gathers, 모읍니다. 신호를 뭐로부터? From the nervous system, 신경 시스템으로부터 신호를 모읍니다. Transmit to는 어디 어디로 전송하다. The brain, brain은 그 뇌는 이식, 뇌 이식은, 뇌 이식은 이런 뜻이죠. 뇌 이식은 transmit, 전송합니다. 데이터를 어디로? Transmit to입니다. Nearby, 옆에 있는 컴퓨터로, 인근에 있는 컴퓨터로 전송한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 detached는 떼어낸, the robot, 그 로봇은 작동시켰습니다. 뭐를? 떼어낸 팔을 from a distance, 원격으로부터, 원격으로. Through thought only, 오직 생각만을 통해서. He moved, 그는 움직였습니다. 커서를, 컴퓨터 커서 말이죠. 이거 지금 이거 왔다 갔다 하는 이게 커서죠. 커서. 예, 커서 지금 움직이는 이게 커서입니다. 커서를 움직였다. Through thought only, 예, 생각만으로. 제가 많은 분들이 대부분 이미 아실 텐데 제 콘텐츠를 보시는 분들이 여러 수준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제가 그걸 감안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그 점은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때는 너무 쉬운 것도 자세히 말씀을 드리고 어떤 때는 또 어려운 것도 또 빨리빨리 넘어가는 그런 실수를 범할 수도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제 말이 너무너무 느린 것은 제 말투가 그렇기도 합니다만은 너무 느리면 약간 빠른 배속으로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너무너무 빨리 이렇게 들으시면 그게 나중에는 남는 것이 더 적은 경험을 저도 했었는데요. 넉넉하게 이런저런 상상을 하면서 휴식 삼아서 이렇게 들어주시면 저와의 교감 그리고 유발 하라리와의 교감에 의해서 오래 남는 감동적인 책으로 기억되리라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는 he moved the cursor, 커서를 움직였다 생각만으로. 그 다음 simultaneously 동시에입니다. She was reading 읽었다 그리고 들었다. 그러면 읽으면서 들었죠. 뭐를? music을 simultaneous 동시에. 요즘 젊은이들은 이렇게 동시에 이런 것을 두세 개씩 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우리 인종이 다르잖아요. 뭐 before, after, BC 그러면 예수님, Christ, Christ 이전과 이후로 우리 나눴는데 그 다음에 나누기를 무슨 컴퓨터 이전과 이후로 나누기도 하고 또 인공지능 이전과 이후로 나누기도 하고 mobile phone 이전과 이후로 나누기도 하고 코로나 COVID 이전과 이후로 나누기도 하고 요즘은 이제 인공지능 이전과 이후로 나누기도 하더라고요. 너무도 급격히 변화하기 때문에 나누는 것도 많더라고요. B, C, A, D 이게 너무너무도 하나의 기준이 되는데 여튼 인공지능은 그 중에 우뚝 선 매우 매우 혁신적인 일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시겠죠? 네, 이렇게 해서 604번째 사피엔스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기분 좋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